아까 여러분이 주신 서포트 먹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나 밥 드셨어요? 밥 드셨어요? 뭐 먹었어요? 네, 끝나고 다 같이 밥 먹으러 가요. 밥 사줄게.
아, 거짓말.
종이 형 가사 써져 있어요.
봤어 유겸이?
원래 유겸이 아니래요. 요즘 뭔가 좀 자신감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혹시 유겸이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유겸이 이렇게 놀리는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돼요? 유겸아! 아, 유겸이.
야야야야.
근데 유겸이 요즘 연습하고 있는 곡 하나 있는데.
<laughs> 아, 그럼 그럼 중국어 버전으로 해줘 한번.
괜찮은데? 네가 시켰어. 我相信我可以飞。
그러면 또 한국어요. 홍콩어.
근데 마크 요즘 연습하고 있는 곡 있다고 들었어요.
베베 화이팅! 베베 화이팅!
아니 진짜
알았어, 요즘 이거 안 돼.
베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해.
되게 많다.
표정.
지금
근데 우리 요즘 형, 우리 매니저 형이 예전에 대학교에서 힙합 동아리.
맞아요. 그래서 제가 프리스타일로 물어봤는데 약간 JYP 1번 타자라고.
아! Yo, check.
이렇게 할걸요?
Swag check, swag check.
잭슨 형! 잭슨 형! 잭슨 형 바로 막 이렇게 이렇게 차고.
아니, 뭐, 그 전에 야, 내가 발 쳤어, 앉아서 빨리 말해.
에이.
나 이렇게 보내냐?
내가 본 거 봐봐.
너무하다. 공격했어, 공격.
와.
잠깐만. 팬분, 여러분, 그, 아이돌릭 TV 봤어요? 마크 그거 하는 거 봤어요? 한 번 더 보고 싶어요?
그럼 영상으로 봐요.
제가 도와줄 만큼 도와줬어요.
잭슨 그 백설공주 그거 보고 싶어요?
안 봐!
일본 난장이가 살았어요. 바보 난장이.
진짜 웃겨, 이거 진짜 웃겨.
백설공주. 빨리 시켜봐 그 난쟁이들.
첫 번째 난쟁이는 바보 난쟁이.
그만해라.
아, 잭슨 거 안 나왔을걸?
재범 형.
얘 그 연기하는 거 있잖아.
아직 한참 남았네. 케빈 형
잭슨 나중에 연기하는 거 나오거든요. 진짜 웃겨요.
연기?
너 그거 하는 거 있잖아, 연기하는 거.
아, 솔직히 난 좀 배우야 나. 왜냐면 드림나이트 찍었어.
아, 맞다. 이거
여기 I love you no matter what.
진짜?
저분이 너 좋대. 핑크색 머리.
너랑 머리색 똑같이 했네.
아, 존재감 쩔.
진영, 너 좀 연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아, 연기 못해, 나.
연기 못한대.
아, 여러분들이
와. 네가 연기 못한다는 거 말하면 나는 편집 못해, 그럼.
너 편집 못하잖아.
아, 그래?
I don't know. 모르지롱 나는 Tonight
눈빛이 오늘 집에 가지 말아라.
나오지 않아. 아, 유겸이 그 어썸콜링에서 춤춘 거 봤어요? 바닥에서 막 꿀렁꿀렁 하는 거? 그게 요즘 19살의 춤이에요. 한번 여기서 한번 볼까? 왜 형이 해달라면 아무것도 안 해?
아니 근데 나 안 했어.
이제 더 잘할 것 같은데, 유겸아. 유겸 이제 더 잘하잖아. 더 잘하지. 이도 잘하지, 안 그래? 이도 잘할 수 있잖아.
I don't know.
<laughs> 이제도 잘하지, 그치?
야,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유겸아.
미안해, 너한테 이래서.
와, 진짜 착한 척 코스프레 진짜. 아, 착하긴 하죠. 착하긴 한데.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돼. 네가 우리 매니저 형 잘생겼지? 이름 케빈.
어디 사는 몇 살에? 어디 사는 몇 살이요? 네. 여기 그 중매.
예전에 학교에서 인기 제일 많았어요. 근데 학교 2명밖에 없었어요. 아, 잠깐.
여기서 그 보름달이 뜨기 전에 가사가 좀 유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원스 무치야.
내 말 안 들리니?
내가 듣고 있어, 내가 듣고 있어.
아, 좋아요? 다행이에요.
谢谢. 이거 그만. 기다리고 있어. 5, 6, 7, 8.
똑같아.
아, 디파트 아니고 다 소화할 줄 알아야지. 어?
몰라.
<laughs>
항상 안 지켜. 형들 귀여우니까.
잘하지 않아요, 박형? 이제 그냥 노래만 부르면 다, 잘하지 않아요? 아까 누가 이거 불러달래. 정준일 고백이라고 알아요? 아, 진짜요? 가사가 좀 괜찮은데? <laughs> 아니, 약간 웃긴데?
우리 이제 그만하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시 마주치지 않도록 그렇게 지내자. 별다를 거 없어. 사는 게 그렇잖아. 언제나처럼 우린 혼자였잖아. 생각보다 쉬울 것 같아. 없이 하루 사는 게 내게 지금보다 모르겠다. 망설이며 날 기다린 하루 잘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네. 너는 혼자인 게 편할 테니까. 그런데 왜 지금 난 그리워하는 거니? 네가 없는 하루하루가 왜 이리 힘드니? 네가 보고 싶다고 너무 보고 싶다고 좀 하지도 못할 말들을 하곤 했어.
오.
이제야 내 맘 알 것 같은데. 오랜만에 누굴 만나서 시간차에
오케이, 6이요. 5, 6, 7,
오! Attack, attack, attack.
방금 봤어?
어션 줄 알았어요, 어션.
유겸, are you ready?
오.
Drop it like it's hot. Drop it like it's hot.
솔직히 유겸이는 뭐가 목이 좀 아픈 것 같아. 발목이랑. 아, 유겸이 저한테 댄스 배틀 지죠. 죄송합니다. 굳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진심으로 받아들일 줄 몰랐습니다. 아, 그거 아니지. 3, 2, 1, go ahead. 아, 비보이도 안 되지, 나한테.
뱀뱀 뱀뱀 뱀뱀.
유겸이 통화서 도와줘.
뱀뱀한테 그러지 마.
네가 시켜놓고.
내 이마 좀 봐.
내 이마 좀 봐.
그 파 다시 하지 마.
노래 바꿔주세요.
유겸아, 그렇게 까불다가
우리 케이콘에서 춤춘 거 봤어요? 유겸이 멋있죠? 아우, 유겸이 얼마나 멋있는데요.
여러분, 은정이 저한테
네?
아이씨.
아니요? 이틀 연습인데? 하루 짜고 하루 조금 한 30분 연습하고 이거까지 했죠. 유겸이랑 뱀뱀이 짰어요. 그 세 명 짜.
와, 자기가 다 짜놓고.
저 두 명이 다 짰어요.
아니야, 모든 고생하는 거 다 유겸이었어.
아니야, 진영이 형이.
수고했어, 유겸.
네. 유겸이랑 뱀뱀이 막 아이디어를
유겸이 최고.
여기까지 줄어들었어.
내는데 역시 그 막내들의 영특한 머리는 따라갈 수가 없죠.
화이팅, 유겸.
저희는 받쳐주는, 그러니까 저는 좀 정리하는 스타일이고 이 친구는 크리에이티브한 그 아이디어들을 막 내요.
아, 드디어 여기 끝이 보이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조용히 하고 사진 그냥 포즈나 취하라는 마인드죠.
선생님 그렇게 다가와요.
The man.
이제부터 구름도 찢어진 바지를 입지 않겠습니다. 저희도 양말도 긴 거만 신고 긴 바지에 목티에 얼굴도 이제 가면을 쓰고 살이나 살은 절대 보이지 않겠습니다.
마크 형 춤춘다.
선전포고입니다.
보여줘, 마크 형, 보여줘. 마크 형 춤춘다.
빨리 빨리 해봐. 저 따라했어요.
앞에 보고 하라고.
앞에 보고 마크야.
이것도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거기서 마크 형 진짜 멋있어.
마크 형 팬이세요.
<laughs>
형 알았어요. 형 안 다칠 거는.
마크 오빠 해주면 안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마크 오빠 노래 불러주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오늘따라 좀 저희 리더 형이 좀 조용한 것 같지 않아요?
아니 목 안 좋아. 오늘 목 안 좋아.
마크 오빠 노래 불러주세요. 마크 오빠! 마크 오빠!
마크 오빠 한번 요즘 춤추는 스타일 한번 보여주세요.
있잖아.
괜찮아 이거.
Oh my God. 아니 이거 쉬고 있었잖아요.
무릎 아파요 지금. 요즘 춤, 요즘 춤.
마크 무릎 아파요.
뭐야?
내 손짓 하나
어제 거랑 이어야 돼. 이어야 된다.
네 목소리를
야, 유겸이는 동작 하나하나에 뭔가 숨이 붙어있는 것 같아요.
내 마음이
뭔가 이런 동작 하나하나에 이런 느낌이에요.
이 호흡이 있어, 호흡이.
형이 더 맘대로 떠나라.
네. 형이 더.
날 미워하고 사랑할 수 있는데 난 너만 보면 수 있는데 내 맘까지 다 그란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떠미는지 사랑일 거라고 믿고 있어. 내 맘이 아닌 걸 알고 있어. 널 찾아가란 말 내 맘도 다 알 수 있어.
와.
좀 더 이런 식으로 불러요, 우선.
내 손짓 하나 보는 게 난 좋은데 내 목소리를 듣는 것도
방금 누가 두성이에요?
누가 이거.
아.
왜 내 마음을 묻지도 않고 내 맘대로 떠나라는지
날 미워해도 사랑할 수 있는데
Siberian Husky.
난 너만 보면 행복할 수 있는데 비록 내 맘까지 다 그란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떠미는지 사랑일 거라고.
Siberian Husky. 눈빛 하라고 했어.
나보고 일로 오래.
재범 형
나보고 일로 오래. 나보고 일로 오래.
쳐다보자. 형 이런 거 싫어해.
그냥 제목 쳐다보자고 했어. 제목 쳐다보자고 했어. 진짜.
잭슨이 형 진짜 앞잡이야 진짜.
어? 나? 나 안 했어.
아, 월평 처음 곡.
I need you, boo. I gotta see you, boo. And all over the world tonight. And all over the world tonight.
가사 올라.
I need you, boo. I gotta see you, boo. And the hustle over the world tonight. And the hustle over the world tonight. I'm so glad to be you.
유겸아, 가사 외워봐.
You must be honey.
더 해줘, 더 해줘, 유겸아. 어, 때리고 있어. 와, 진짜.
어, 진짜 아파. 맞진 않으면서 왜 맞는 척해 뱀뱀. 야, 김유겸, 형이 만만하냐?
아니? 참아, 참아, 참아.
전혀 안 만만하지.
참아.
연기 들어간다.
유겸아, 노래해봐. Sing.
야, 크리스 브라운 노래 뭐 다른 거 해줘. 야한 거 말고 좀.
그래, 크리스 브라운 노래는 거의 다 야한 거밖에 없어 거의.
크리스 브리지.
네가 야한 거만 고르는 거겠지.
좋아해.
크리스 브라운, Fine China 뭐 이런 거.
I don't wanna go there.
Don't judge me.
I guess I gotta go there.
뭐야, 왜 이래? 뭐 하는데, 뭐 하는데?
You have you about me.
<laughs> 뱀뱀 무대를 위해.
My body.
우리 같이 파이팅 뱀뱀 한번 해볼까요? 파이팅 뱀뱀! 파이팅 뱀뱀! 파이팅!
You want me, you want You watch me real good, you watch me nae nae.
오.
수고했어.
수고했어, 뱀뱀.
나 2시간 했어.
그런 거 같아.
너무 귀여워요. 닮았다고?
아, 말랐어.
와우.
네, 여러분. 어떻게 솔직히 저 PS 하는 게 좋죠?
고생하셨어요.
왜냐면 오래 걸리니까 다른 사람 계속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널 볼 수 있잖아. 진짜 죄송한데 지금 마무리 시간이에요.
네, 이제 5분밖에 안 남았다고 해서요.
어떻게?
네. 자, 마무리 인사를 하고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지금까지 GOT7 감사합니다.
GOT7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해요. 조심히 가세요. 밥 챙겨 먹고.
조심히 가세요.
하트.
네. 조심히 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